어이구야, 누가 하셨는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오전 더불어민주당 언론자유대책특위의 회의가 있었습니다. 논의 결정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방송 삼 법을 신속하게 재추진할 예정입니다. 당론 발의를 통해 신속하게 입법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오는 팔월 십이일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진 임기가 종료되는데 방통위가 그 시기를 앞당겨 새로운 방문진 이사 공모 절차를 진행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방통위에 경고합니다. 국회에서 방송을 국민 품에 돌려드리는 방송 삼 법을 재입법하면 새로운 절차에 따라 이사진을 구성해야 하는 만큼 이사진을 앞당겨 구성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신속하게 방송 삼 법을 재입법할 계획인 만큼 국회 논의 과정을 지켜봐야 합니다. 만일 이 인 체제에서 이사진 선임을 강행할 경우 김홍일 방통위원장의 탄핵 사유만 더 하나 늘어나는 셈입니다. 이미 김홍일 방통위원장은 이 인 체제에서 준공영방송 와이티엔을 민영화하는 지분 매각을 승인했고 티비에스의 공중분해가 거론되는 상황에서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을 수호해야 하는 기관으로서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고 손을 놓고 있습니다. 직무유기에 해당합니다. 언론특위는 방통위의 기존 위법 사항을 정리함은 물론 추후 위법적 행위가 일어날 경우 이를 포함해 탄핵을 실행에 옮길 수 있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방통위는 이 인 체제에서 방문진 이사진 교체로 탄핵 사유를 더할 것이 아니라 방송 삼 법 통과에 협조하고 이 인 체제 의결을 멈추고 제도 개선 약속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방통위 스스로 최악의 결과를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언론특위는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 방송 장악에 더욱 힘있게 대응하기 위해서 야당 공대위 구성을 추진 중에 있고 내주 초에 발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대위 활동을 통해서 방통위 이 인 체제에 대한 대응, 방송 삼 법 재입법 등을 힘있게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그동안 방통위와 방심위의 위법적 운영 등과 관련해 민주당은 물론 언론단체 등에서 여러 건의 고소 고발을 진행해왔습니다. 청부민원 셀프 심의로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반한 유일임 방심위원장에 대해서는 민주당은 물론 언론노조, 방심위 지부 등에서 고발과 권익위 신고 등을 진행했습니다.
수사기관과 권익위 등에서 제대로 된 수사와 조사를 진행하지 않고 있는데 고소고발 사안이 엄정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더불어민주당 언론자유특별대책위원회 일동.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